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채널스케치의 오덕쌀을 운영하고 있는 임철순 대표라고 합니다. 채널스케치는 사실 말 그대로 채널은 시장을 가리키고 있고요. 스케치는 그리다의 뜻인데 저희만의 방식으로 시장을 그려나간다라는 좀 뜻으로 생겨났습니다. 이제 쌀을 판매하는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이제 고착화되다 보니까 조금 새로운 방법으로 뭐 지금 뭐 수산이나 축산처럼 많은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쌀도 좀 그렇게 해보고 싶어서 창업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1년 반 동안 한 현재까지 한 13만 포, 14만 포 정도? 양으로 치면 1300, 1400톤 정도 판매한 것 같습니다. 매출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20억 정도 달성했습니다. 그래도 어마어마한 양을 팔지 않았나. 오덕쌀은 우리나라 되게 각 산지에 맞게 개량된 품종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저희가 지금 취급하고 있는 오덕쌀은 병충해에 굉장히 강하게 개량이 되어 있어서 목적은 비료나 아니면 농약을 최소화해서 이제 재배하는 데 목적이 있는 쌀인데요. 친환경적으로 개량된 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밥맛이나 이런 식미치들이 굉장히 잘 나오는 쌀이에요. 그래서 나온 지 저희 시장에는 한 1, 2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신품종 쌀 친들미가 담긴 저희 오덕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덕쌀은 사실 어원은 오타쿠에서 이제 비롯되었어요. 이제 뭐 쌀 전문가, 뭐 어떤 기술이 좋은 농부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오타쿠 그런 모티브를 담아서 오덕이라는 네이밍이 지어지게 됐어요. 쌀 오타쿠로서 저희는 직접 모내기도 하고요. 이양기도 타고 진흙밭에서 모종도 날라보고 산지에 있는 회장님들이나 이장님들이랑 대화도 해보고 젊은 사람들끼리 이렇게 움직이고 하는 거에 대해서 신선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네, 아무래도 이제 뭐 거래처나 아니면 현장을 가거나 아니면 바이어를 만나거나 했을 때 나이가 젊다 보니까 뭐 쌀에 대해서 알아? 제가 쌀에 대해서 어필을 해야 하는데 이런 경우가 있을 때 어렵죠. 어려운 부분이 있죠. 저희 쌀을 드시는 고객님은 이제 저희 쌀 전면에 있는 QR코드를 확인하면 이제 쌀이 어떻게 생산이 됐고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고 또 뭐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에 대한 것들을 영상으로서 확인할 수 있는 차이점이 하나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쌀들과는 굉장히 다른 패키지가 있어요. 뭐 주방에 이렇게 쌀을 이렇게 놓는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 패키지를 또 손에 꼽을 수 있고요. 캐릭터는 사실 오덕쌀이라는 네이밍이 이제 만들어졌고 거기에서 유튜브나 어떤 SNS 채널에서 좀 소통을 기반으로 운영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도 좀 고객들과 좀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캐릭터를 좀 선정하게 됐는데, 그러다 보니까 오덕이라는 네이밍으로 이제 오리 모양의 그 캐릭터가 만들어졌습니다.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많은 품종과 우리나라 자체 기술로 이제 개발된 품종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브랜드화되어 있고 좋은 쌀들만큼 밥맛이 잘 나오는데 아직 잘 알려지지 않아서 이렇게 좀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할 수 있는 쌀들을 찾는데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 중에 친들미를 저희가 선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일단 맛있습니다. 맛있고요. 그리고 뭐 그냥 맹목적으로 맛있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러니까 조금 쫄깃쫄깃한 식감과 윤기가 굉장히 잘 많이 흐르는 특징이 있어요. 이천이나 여주, 철원, 뭐 경기 쪽에도 굉장히 좋고 맛있는 쌀과 품종들이 있지만 그 품종들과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뭐 위도메타기로 식미 검사를 하거나 아니면 직관 검사를 했을 때에도 더 좋은 수치가 나오거나 밥맛이 굉장히 잘 나오는, 그냥 맹목적으로 맛있다라기보단 정말 수치적으로 저희가 확인을 해서 맛있는 쌀이다 라고 이렇게 좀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일단 반응은 좋았어요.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쌀이다라는 평이 많이 있었고, 일단 무엇보다도 재구매율이 굉장히 많이 높은데 지금 저희가 런칭한 지 1년 반 정도 됐죠. 됐는데 뭐 벌써 뭐 12번, 13번 이렇게 재구매하신 고객님들도 계시고, 다른 쌀은 못 먹어 어떡할 거야 막 이렇게 <laughs> 얘기하시거나 네, 그런 반응들. 1년 동안 이 쌀을 기획하면서 이 선택한 친들미가 고객으로서 이 상품성을 인정받는 느낌이랄까, 그래서 좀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. 쌀 시장은 굉장히 감소한다고 뭐 매스컴에도 이야기 나오고 현재 뭐 맞는 이야기긴 한데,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 쌀 시장은 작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양곡 시장 규모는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43조 원, 그리고 뭐 그 중에서도 오프라인 혹은 온라인 이렇게 쌀 원물로 이렇게 시장이 형성된 금액은 뭐 5.3조 원, 그리고 저희가 타겟팅하는 온오프라인 시장만 했을 때는 5천억 원 정도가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저희가 지금은 1차 그냥 원물로 이제 쌀을 판매하고 있지만, 이거를 통해서 뭐 이런 테마가 담긴 잡곡밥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즉석밥이라든지 이런 소비 트렌드와 맞게 변경을 하고 또 이렇게 진화해서 저희도 맞춰 나간다면 오히려 그 시장을 점유하는 데 있어서 유리하지 않나 싶습니다. 사실 델몬트가 저희 채널스케치 롤모델이에요. 사실 델몬트도 그 복숭아 통조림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굉장히 세계적인 어떤 식음료 식품 기업이 되어 있는데, 저희도 이 오덕쌀을 통해서 런칭은 하지만 이 오덕이라는 브랜드가 이렇게 사랑받는 만큼 다른 신선 카테고리도 충분히 서칭을 해서 회사를 키워나가고 싶은 니즈가 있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많은 분들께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 계획이 가장 크게 있고요. 소개를 드릴 수 있는 채널들을 좀 많이 넓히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내년에는 사실 지금 이제 쌀로 시작은 했는데 양곡을 비롯한 가공품들을 좀 시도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고, 두 번째로는 이런 과일 쪽을 조금 오덕의 브랜드로 좀 구성하고 싶은 목표가 또 있습니다. 사실 지금 현재로는 오프라인 쪽에 많이 이제 주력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이제 좀 자사몰을 통해서 더 온라인 시장을 조금 더 좀 진출하고 싶은 부분이랑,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수출 관련해서도 지금부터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내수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저희 오덕쌀이 사랑받을 수 있게끔 좀 해보는 게 그게 좀 꿈입니다. 네. 뭐 굉장히 장황하게 이런저런 이야기 많이 했는데 그냥 심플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각 산지에 맞게 개량되거나 그 산지에 굉장히 좋은 특산물이나 굉장히 좋은 알려지지 않은 이런 원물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원물들을 잘 발굴을 하고 저희만의 기준으로 테스팅을 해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상품을 제공하는 데 있습니다. 저희는. 그러니까 저희 채널스케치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